독생녀를 모시는 통일교회는 양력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 천력 삼월 십이일에 공식 명칭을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에서 하늘부모님교로 바꾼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이 그 공문입니다. 그리고 그 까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하늘 하나님 아래 인류 한 가족의 이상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만이 아닌 하나님 어머니로서 부모님이 되시기 때문에 하늘 부모님이고, 그런 하늘 부모님이 되어서 하나님을 부모로 모시는 신개인, 신종족, 신민족, 신국가, 신세계가 되게 하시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참고로 여기에는 신가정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칠십칠억이나 되는 인류를 품어야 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그들을 품을 때까지는 더 이상 통일교가 아니고 가정연합이 아닌 하늘부모님 교단으로 명칭을 변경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 어머니가 계십니까? 참아버님께서는 하나님이 결혼식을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결혼식을 해줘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아직은 결혼식을 준비하는 단계이지 결혼식을 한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결혼식을 하지 못했는데 하나님 어머니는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서 하나님 부인, 하나님 어머니에 대해 주장한 내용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통일교회의 지도자들은 양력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참부모님 성혼 오십이 주년을 준비하면서 어머님의 생애에 대한 참어머님 생애노정이란 책을 편찬했습니다. 이 책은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이전에 편찬되었고 그 이전에 이미 내용이 알려지고 있었습니다. 내용을 보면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천력 일월 일일에 하나님의 결혼식이며 완성급 성혼식인 천지인 참부모님 성혼식을 지구성 최대의 축제로서 성대하게 거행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성혼식을 통해서 참어머님은 하나님 부인의 자리에 오르게 되고 천지인 참부모로서 실체 하나님의 자리를 완성하게 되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완성시켜드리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모든 축복가정들은 천기 사 년 일월 십삼일 양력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이일 기원절에 천지인 참부모님의 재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직계자녀로 다시 태어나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천력 일월 일일에 계획되었던 완성급 성혼식이자 하나님의 결혼식인 천지인 참부모님의 성혼식은 당일 참아버님의 진노로 무산되고 단지 천지인 참부모님 구십삼 성탄 금혼 및 희년 고희 기념식으로 대체되고 말았습니다. 완성급 성혼식이자 하나님의 결혼식인 천지인 참부모님의 성혼식은 어떻게 된 것입니까?
지금 교회의 지도자들이나 어머님은 하나님의 결혼식에 대한 언급을 조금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원절에조차도 참아버님께서 그렇게 강조한 하나님의 결혼식은 쏙 빠져 있고 단지 천지인 참부모님 천일국 즉위식과 천일국 기원절 입적 축복식만 거행했습니다. 하나님의 결혼식이 없었다는 것은 실체 하나님과 하나님의 부인이 생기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실체 하나님이 없는데 어떻게 천지인 참부모가 즉위를 할 수 있으며 하느님의 부인이 생기지 않았는데 축복가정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 탄생하고 하나님 나라에 입적할 수 있다는 말입니까? 본래 하나님의 결혼식, 천지인 참부모님의 성혼식은 예수님의 어린양 잔치라는 성경 말씀과 함께 참아버님께서 초창기부터 언급하신 내용입니다. 중생의 개념이 어린양 잔치, 하나님의 결혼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이십구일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담의 결혼식이 하나님의 결혼식입니다. 그런데 원수가 그 날을 도둑질해가서 하나님은 이 광명천지의 기쁜 날을 맞이하지 못했고 전부 잃어버리고 말았다고 하셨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시월 삼일 말씀입니다. 아담과 해와의 결혼식인 동시에 하나님의 결혼식이 된다고 하였고, 해와는 아담의 아내인 동시에 하나님의 아내가 된다고 하셨습니다. 더불어 천사장은 하나님의 아내를 빼앗은 간부입니다. 다음은 천구백칠십일 년 구월 십구일 말씀입니다. 해와는 아담의 부인도 될 수 있는 동시에 하나님의 부인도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절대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 자녀가 나오는데 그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인 동시에 아담 해와의 자녀인 동시에 참부모의 자녀입니다. 이천삼 년 유월 십육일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결혼식과 참부모의 결혼식을 통해서 출생신고를 할 수 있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 어린양 잔치로서 모든 걸 반환해 가지고 해방 통일시대로 넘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참부모님의 성혼식이 천구백육십 년도에 있었고 이천삼 년 이월 육일에도 천지부모님 천일국 계문 축복성혼식이 있었는데도 하나님의 결혼식뿐만 아니라 참부모님의 결혼식의 필요성을 언급하셨습니다. 이천구 년 십이월 일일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결혼식을 해줘야 되는데 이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보이는 참부모 실체가 하나 되는 결혼식입니다. 그런데 이천구 년 이월 십팔일에 하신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결혼식을 못했다고 하셨고 참부모가 결혼식을 완료해 놓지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책임 분담 미완성입니다. 하나님도 완성을 못했고 참부모도 완성을 못했고 결과적으로 전부 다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출발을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결혼식이 없었던 것입니다. 즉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의 결혼식이 필요한 것입니까? 뒤이어 그 이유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생명이 되는 아버지가 중심이라고 하더라도 난자하고 정자하고 만나야 되는데 이유는 그렇게 해야 씨가 생기기 때문이라면서 씨가 생길 수 있는 그릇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릇이 뭐냐 하면 절대성 남자와 여자의 성기가 하나로 붙어 가지고 갈라지지 않고 영원히 정착할 수 있는 결혼식을 하는 자리라고 하셨습니다. 즉, 갈라지지 않고 영원히 정착할 수 있는 자리가 결혼식 자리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랑관계에 놓고 못 산다는 체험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체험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결혼식을 누가 대신하는 것입니까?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 해와였고 오늘날은 삼 차 아담이신 참아버님과 어머님이 그 일을 대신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관계에서 갈라지지 않고 영원히 정착할 수 있는 그런 체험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혼식하는 자리가 생겨나지 못한 것입니다. 다음은 이천구 년 유월 일일에 하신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유월 일일은 참아버님 자서전 출판기념회를 하는 날입니다. 참아버님께서는 이 날을 특별한 날로서 새로운 유월 일일이라고 하면서 참평화세계와 참부모 유엔세계의 안착이란 강연문을 선포하셨습니다. 왜 특별한 날인지 참아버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기 이 사람이라는 것은 한학자 어머님을 가리키신 말씀입니다. 한학자 어머님을 하나님 어머니로 택해 놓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결혼식을 해주기 위해서이고 그 이유는 아들, 딸, 손자가 나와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초부득삼이란 말씀을 하셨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이렇게 삼 대를 거쳐야 되는데 어머니가 없어서 하나님의 핏줄이 없고 핏줄이 없어서 아들, 딸이 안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핏줄을 보려면 하나님 어머니가 나와야 하는 것이고 그 어머니는 초부득삼 삼 대를 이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여 하나님의 핏줄이 할아버지, 아버지, 손자, 이렇게 삼 대가 연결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연결하는 어머니가 없어서 하나님의 핏줄이 없고 하나님의 핏줄이 없어서 아들, 딸이 안 나온 것입니다. 그걸 연결해 줄 어머니로서 한학자 어머님을 하나님 어머니로 택하려고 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축복식을 했다고 또는 참아버님과 혼인하고 자녀를 낳았다고 진짜 참어머니의 자리에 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초부득삼 삼 대를 연결시키는 어머니가 나와야 합니다.
그런 어머니가 나와야 하나님의 결혼식을 하고 그 결혼식을 해야 핏줄이 나오고 그 핏줄이 있어야 하나님과 참부모가 완성을 하고 그 핏줄에 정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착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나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인류가 그 자리에서 중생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됩니다. 계속해서 어머님이 하나님 결혼식을 했는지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이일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참아버님의 천비와 같은 중요한 내용이 있어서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에 예정되어 있는 참부모님의 성혼식에 대해 설명하신 말씀입니다. 참아버님께서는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 강연문을 훈독하면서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이 강연문에 참아버님의 비밀이 다 들어가 있다고 하면서 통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하셨습니다. 몸, 마음, 아버지, 어머니, 형제가 하나 돼야 되고 상하 전후 좌우가 하나 되어야 한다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참아버님의 구십삼 세와 어머니의 칠십 세 생일을 하나로 맞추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다고 하셨습니다. 아직 아버지 어머니가 하나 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참부모조차도 생일을 빗대었지만 하나 되지 않아서 준비가 많다는 이야기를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거의 다 끝나고 한두 가지밖에 안 남았다고 하셨습니다. 이어서 참부모님의 생신에 맞춰 축복식도 같이 하는데 다 받아야 한다고 하면서 지금까지 축복받았던 그 축복은 진짜가 아니고 조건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이번에는 축복을 받고 진짜 뒤집어져서 바로 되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참아버님도 마지막 삼 차 축복식이 남아있다고 하셨습니다. 더불어 참부모가 돼 가지고 축복받은 적이 없다면서 참부모님의 결혼식, 삼 차 축복식을 역사 이래 어떤 왕이나 어떤 왕국의 기념일보다 백 배는 성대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여 디데이까지 아담이 잘못해서 거짓 부모가 된 것을 참아버님께서 해방시켜주고 참부모가 될 때까지 고생하던 모든 길을 참아온 하나님까지도 해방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참부모님이라는 사람이 진짜 결혼해 본 적이 있느냐고 물으시고는 진짜 참부모님이 결혼식을 하는 그날은 모든 만물들이 모여들고 죽은 사람까지도 살아나서 구경하고 싶고 축하하고 싶어하지 않겠냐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참부모의 결혼식 날이 축복가정들의 결혼식 날이 되기 때문입니다. 참부모님의 결혼식과 축복가정들의 결혼식이 무관하지 않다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참부모가 결혼을 못했는데 축복가정들이 누구한테 축복받냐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이기 때문에 팔각정에 모여서 절대적인 비밀을 다 얘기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참아버님의 천비입니다. 부모님의 성혼식이 있게 될 그날에 부모님의 생일날에 그때 축복가정들도 같이 축복받게 허락한다면 좋겠냐고 물으셨습니다. 앞에서 설명하셨다시피 이것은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계획된 참부모님의 삼 차 축복식을 의미합니다. 더불어 참아버님께서는 수천 년 역사를 중심 삼고 두 부부가 갈라져 가지고 결혼을 못하고 갈라져서 지냈지만 이십삼 년 차이에 태어난 나를 중심 삼고 같아지는데 이 사실이 꿈만 같다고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어머님께서 하나 됐다는 이야기는 하나도 없고 갈라져 있다는 이야기만 하고 하나 되는 것을 꿈같이 여기셨습니다. 또한 참부모가 둘 있을 수 없고 두 부모가 가르칠 수 있는 사랑이 없다면서 깨끗이 정리해야 된다고 엄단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참아버님께서는 매일같이 그 싸움을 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또한 이것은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아담 가정과 아담의 뜻의 세계를 찾기 위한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야 참부모의 결혼식과 같이 축복가정들이 축복을 받아 가지고 하늘에 입궁할 수 있습니다. 매일 전쟁과 같은 나날을 보내고 계셨던 참아버님을 역력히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아버님께서는 구십삼 세에 무엇이 생긴다고 이러고 있냐고 하면서 말하다 보면 목이 메어 일어서서 돌아서고 뒷문이 있으면 얼굴을 가리고 도망갈 수 있는 길밖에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저버리지 말라면서 부디 참부모의 이름으로 빌면서 부탁하니 이 말씀을 잊지 말라고 간곡히 당부하셨습니다. 즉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 하나님의 결혼식이며 완성적 결혼식인 참부모님의 성혼식을 거행하려던 것은 교회 지도자들과 어머님의 거짓소가 아니라 참아버님께서 참아버님 구십삼 세 탄신일과 어머님의 칠십 세 생일에 맞춰 정성을 들이며 준비하셨던 진짜 참부모님의 삼 차 결혼식이었던 것입니다. 참아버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잃어버린 아담 가정과 아담의 뜻의 세계를 찾아 축복가정들이 입궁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매일같이 싸움을 하듯 준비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더불어 마지막으로 그 말씀을 부디 저버리지 말라고 참부모의 이름으로 빌며 부탁하셨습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 빌며 부탁할 정도로 간절한 참아버님이셨습니다. 그런데 빌면서 부탁할 정도로 간절했던 그 결혼식 당일에 참아버님께서는 행사를 진행하려는 교회 지도자들과 어머님한테 진노하고 무산시켜버리셨습니다. 단지 천지인 참부모님 구십삼 성탄 금혼 및 희년 고희 기념식으로 대체되고 말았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 답은 이천십일 년 구월 이일 이 말씀을 하신 뒤 이 개월이 지난 이천십일 년 십일월 오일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참아버님께서 나서지 않으면 최고의 승리, 하나님이 갖고 싶은 최고 희망의 뜻은 영영 사라지고 만다고 하면서 어떻게 할지 고뇌하셨습니다. 하나님도 그 자리를 해결 못하고 어린 양 잔치를 꿈꿔왔던 예수도 우리 앞에 못 나타난다고 하셨습니다. 즉 어린 양 잔치와 참부모님의 결혼식, 하나님의 결혼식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정착할 수 있는 천지인 참부모 정착, 이게 하나님께 드리는 선물인데 그 선물을 했다고, 다시 말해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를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말씀 선포가 없기 때문에 천주대회 종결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머님과의 비밀 약속을 언급하셨습니다. 천력 오월 십오일 새벽 세 시 이십오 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것은 어머니하고 아버지가 최후에 선언한 비밀 문서입니다. 이 비밀 문서에 대한 것은 훈독남과 정오정착 동영상 제이 편 어머님의 비밀 약속에 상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잠시 참아버님께서 어머님과 비밀 약속을 하셨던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이천십 년 칠월 일일 말씀입니다. 참아버님께서는 이 날이 중요하다고 하면서 한국과 금후의 방침을 놓고 어머님과 비밀리에 약속하셨습니다. 이게 최후에 선언한 비밀 문서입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틀림없이 아버님과 절대 일치되어서 나간다고 하셨습니다. 천력 오월 십오일 새벽 세 시 이십오 분, 이것은 어머님과 약속한 시간입니다. 그러면서 그전에는 어머님이 부모님과 하나 되어 나간다는 얘기를 안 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땅과 세계의 공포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오일 본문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약속으로 인해 천력 오월 이십칠일, 양력 이천십 년 칠월 팔일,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를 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착대회를 했던 천력 오월 이십칠일이라는 날짜가 뒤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오월 십오일에 어머님께서 틀림없이 참아버님과 일치되어 나간다고 비밀리에 약속을 했기 때문에 천력 오월 이십칠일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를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참아버님께서는 어머님의 약속을 철저히 믿고 양력 칠월 팔일에 완료를 뜻하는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를 거행하셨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이 말씀에 어머님이 약속을 지키지 않아 참아버님께서 한탄하며 비통해 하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참아버님께서는 이 말씀이 강연문에 똑똑히 기록되어 있어도 그걸 안 사람을 지금까지 발견 못했다고 한탄의 표현을 역력히 드러내셨습니다. 참아버님의 심정을 읊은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참아버님께서 고민하다가 참부모님의 결혼식을 기원절로 연기하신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밤의 하나님, 낮의 하나님의 결혼식을 하기 전에 문 총재가 세 번째 참부모 결혼식을 해야 되는데 참부모 결혼식을 못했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삼 차 참부모님 결혼식에 대한 언급입니다. 앞에서 팔각정에서 하셨던 말씀 자료를 설명드렸지만 원래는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에 천지인 참부모님 구십삼 성탄과 결혼식을 같이 준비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는 디데이 날에 그 참부모의 세 번째 결혼식을 한다고 변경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세 번째 마지막 결혼식을 이천십이 년 일월 이십삼일에 하기 위해 준비한다고 팔각정에서 그 비밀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정일이 되기 전 이천십일 년 십일월 오일에 참부모님 삼 차 결혼식을 디데이로 변경하신 것입니다. 이어서 재림주님이 다시 와 가지고 성혼할 수 있는 전통은 마련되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으면 죽으리라 하는 계명에 걸려 쫓겨났던 아담 해와가 하나 되어 밤의 하나님, 낮의 하나님, 참부모를 모시게 된다면 그때 참부모의 권한을 가지고 창조주가 참아버님의 가정을 축복하면서 창조주 하나님도 축복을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대신 자리를 세운다고 했는데 이 말씀은 대신자 혹은 상속자를 세운다는 말씀이고 그 대신자가 올라서기 전, 즉 대신자가 그 자리에 등극할 때 축복받은 가정들도 특권을 같이 받게 되는데 제멋대로 산다고 안타까워하셨습니다. 그리고 참부모님의 결혼식 날에 아들, 딸의 출생신고도 하고 동시에 참부모의 아들, 딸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옥새를 참아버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축복가정들한테 넘겨줘야 할 텐데 누가 받느냐 하는 것을 아직 결정 못했다고 고뇌하셨습니다. 이제 섭리적 최종 목적이 되다라고 하는 제목을 갖다 붙여야 됩니다. 이걸 붙인 후에야 천지인 참부모 정착이 됩니다.
그리고 정착한 실체가 말씀 선포까지 해야 천주 가정을 중심 삼고 살 수 있습니다. 즉 참아버님께서 삼 차 결혼식을 하여 완성 참부모 반열에 올라야 축복가정들도 같은 자격으로 옥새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참아버님께서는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전통을 마련하기는 했어도 아담 해와가 하나 되지 못해서 참부모의 자리에 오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천지인 참부모 정착 실체 말씀 선포대회를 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신 참부모가 정착할 곳, 참아버님의 대신자를 찾아서 완성 참부모의 반열에 올라야 그 뒤를 따라서 축복가정들도 하나님의 옥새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천주대회 종결을 해야 완료되는데 어머님께서 참아버님과 하신 비밀 약속을 지키지 않기 때문에 고뇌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고민 끝에 삼 차 결혼식인 참부모님의 진짜 결혼식을 기원절로 연기하신 것입니다. 참아버님께서는 그렇게 간절히 빌며 준비했던 참부모님의 결혼식, 하나님의 결혼식을 결국 하지 못하고 성화하시게 되었습니다. 말씀 어디에도 하나님의 결혼식을 했다는 내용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결혼식을 안 하고 하나님 부인이 못 되었으니 하나님 어머니가 되지 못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결혼식을 안 하고 하나님의 부인도 없는데 인류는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어머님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나는 독생녀. 참 어머니, 우주의 어머니야. 우주의 어머니.
어머님은 삼 대를 세워 핏줄과 전통을 가정과 세계에 정착하시려던 참아버님의 소망과는 반대로 독생녀가 되어 참아버님께서 이룩하신 말씀과 전통과 역사를 모조리 파괴하였습니다. 식구 여러분, 축복가정 형제자매 여러분, 아직도 참아버님과 어머님께서 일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머님께서 하늘부모님, 하나님의 부인, 하나님 어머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참아버님께서는 참사랑의 본체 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알기 때문에 어머님과 지도자들을 직접적으로 심판하지는 않으셨지만 후손들의 갈 길을 위해서 이와 같은 말씀에 참아버님의 심정을 구구절절 설명해 놓으셨습니다. 그 동안의 말씀을 볼 때 어머님은 참사랑에 의한 자연굴복이라는 참아버님의 원칙 아래 모든 것을 누리면서 참아버님을 기만했던 것입니다.
또한 참아버님을 속이는 것뿐 아니라 독생녀를 획책하면서 자식들을 이용하고 마지막에는 내쫓았습니다. 참아버님과 일치됐다면 초부득삼 삼대를 이루어 참아버님께서 정착할 수 있는 가정이 생겼을 텐데 인류의 본이 되어야 할 참가정이 송두리째 파괴되었습니다. 식구 여러분, 축복가정 형제자매 여러분, 타락이 무지에서 비롯됐고 무지에는 완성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무지를 방패 삼아 방관하는 무책임한 모습이 되시겠습니까? 겉모습만 보고 섭리와 뜻을 따라가시겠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참아버님을 한 번이라도 부모님으로 생각해 보신 분이 계시다면 참아버님의 말씀을 다시 보고 올바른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훈독남과 정오정착은 계속해서 참아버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모두가 참아버님의 뜻과 심정을 알 수 있도록 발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정으로 뜻과 섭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구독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